안녕하세요. 이메큐짱입니다. 제가 오늘은 샤엘 만드는 방법을 올릴 건데요. 그래서 샤엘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자, 먼저 높이는 이거, <clears throat> 헤드 사이즈는 이걸로 해주시고, 그리고 소심한, 아니 그런적이니까 여기랑 여기 다 그렇게 해주시고, 여기는 안 해도 됩니다. 머리는 여기로 해주시고, 아 맞다, 여기로 해야 되지. 그거는 연핑크, 연하늘색, 연민트색, 이거는 연한 그 아웃라인으로 해주시고, 이거 전부 다 똑같아요. 눈은 여기를 해주시고, 여기 연 핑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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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약간 핑크, 여기도 마찬가지예요. 여기는 다 노란색으로 칠해주시고, 눈썹은 칠하지 않아도 됩니다. 아예 원래 그거 있잖아요. 양말이랑 신발은 그 샤엘이 별자리 소녀여서 그걸로 안 돼요. 입은 여기. 이거 다 해주시길 바랍니다. 이거는 스텔라, 이 사람만 사용 가능합니다. 여기 앞머리 조정은 그거고, 헤어 조정 이거, 입 조정은 이거, 아홉개는 이거. 눈은 조정 안 합니다. 동공도 조정 안 하고 눈썹도 조정 안 합니다. 먼저 액세서리는 여기 해주시고, 그리고 이거 노란색 여기로 끝까지 해주시고, 셔츠는 연 민트색, 연 핑크색, 연한 아웃라인 색은 여길로 해주세요. 여기도 똑같아요. 이거는 다 검정색이고, 이거 검정색, 이거는 그 연한 벚꽃색이에요. 망토는 이거랑 여기고, 날개는 연 벚꽃색, 연한 민트색, 아웃라인은 여기 연한 걸로 해주세요. 조정은 요렇게 했고, 날개는 요렇게 조정했습니다. 조정. 자, 이제 끝났으니까 그럼 슈빠.